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혼자가 편하다. 이렇게 느끼는 순간들에 대한 이야기, 그 속마음을 좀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요즘 보면 혼자 사는 즐거움, 이런 이야기하는 목소리들이 어, 부쩍 많아졌어요. 그 이유가 뭘까? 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? 사람들이 싱글 라이프에서 발견하는 매력 포인트, 그게 뭘지 한번 그 핵심 생각들을 하나하나 꺼내보면서요. 당신의 마음과도 한번 비교해보세요. 아마 어, 공감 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자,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나에게 완전히 집중할 수 있는 자유, 이걸 이야기하세요. 내가 시간과 돈을 어떻게 쓸지 음, 오롯이 결정하고 누구 방해도 안 받고 쉬고 싶을 때 딱 쉴 수 있다는 점. 예를 들면 뭐 밤늦게까지 영화를 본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떠오른 취미에 막 몰두하는 것처럼요. 이런 거 소소하지만 확실한 자유잖아요. 이게 큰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. 특히 그 관계 안에서 알게 모르게 좀 맞춰주거나 양보해야 했던 경험, 그런 게 있는 분들한테는요. 온전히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삶의 방식이 뭐랄까 해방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. 모든 결정의 주체가 딱 내가 된다는 거. 어쩌면 가장 원초적인 욕구일 수도 있겠죠. 뭐 경제적인 부분이든 아니면 아주 사소한 생활 습관이든 간에요. 혹시 당신에게도 이런 종류의 나만을 위한 시간과 공간, 이게 좀 절실하게 느껴질 때가 있나요?
그쵸. 아, 저도 그럴 때 있어요. 그런가 하면 또 복잡하게 얽힌 관계나 음, 감정 소모에서 벗어날 수 있다. 이것도 큰 장점으로 꼽히더라고요. 연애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사소한 일로 서운해지기도 하고 또 상대방 기분 살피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잖아요.
아, 맞아요. 감정노동이라고도 하죠.
네, 네. 그런 피로감 없이 그냥 오롯이 나 자신이나 아니면 내가 편하다고 느끼는 친구들 관계, 여기에만 딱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.
면서 오는 심리적 여유. 이건 분명히 매력적입니다. 끊임없이 누군가의 감정선을 막 따라가거나 아니면 갈등 해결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니까요. 음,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지점은 그런 감정 소모나 갈등이 때로는 관계를 더 깊게 만들거나 뭐 예상치 못한 성장의 계기가 되기도 한다는 점이에요. 그 관계의 단순함이 주는 평온함, 이거랑 또 복잡함 속에서 피어나는 다채로움, 그 사이에서 당신은 어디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싶으신가요?
와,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데요. 어, 또 다른 시각에서는 외모나 뭐 몸매 관리 이런 거에 대한 압박감에서 비교적 자유로워진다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. 물론 뭐 솔로니까 더 가꿔야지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적어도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막 억지로 노력해야 한다는 부담감, 이건 좀 덜 수 있다는 거죠.
그리고 이건 좀 재미있는 포인트인데 언제든 새로운 만남이 시작될 수 있다. 이 열린 가능성 자체가 주는 설렘도 무시 못한다고 해요.
아, 그 부분은 특히 양면성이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. 외모에 대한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그런 해방감, 그 이면에는요, 오히려 언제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스스로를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한다, 이런 압박감을 느끼는 경우도 존재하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네, 열린 가능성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설렘과 기대감을 주지만 때로는 뭐랄까 정착하지 못하는 불안감이나 소속되지 못한 외로움의 또 다른 이름이 되기도 하죠. 당신에게 싱글로서의 가능성은 주로 긍정적인 설렘으로 다가오나요? 아니면 때때로 좀 불안함이나 부담감으로 느껴지시나요?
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어, 물론 지금까지 이야기한 장점들 외에도 현실적인 어려움을 토로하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. 문득 찾아오는 외로움이라든지 아니면 혼자서는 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의 막막함, 혹은 그 연인이 있는 친구들하고 약속 잡기가 좀 어려워질 때 느끼는 소외감 같은 거요. 때로는 혼자라서 돈을 더 많이 쓰게 된다. 뭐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도 있었고요.
그렇습니다. 결국 혼자인 상태가 좋은지 아니면 누군가 함께한 상태가 좋은지는 각자가 처한 상황과 가치관 그리고 개인의 기질에 따라 너무나 다르게 경험될 수밖에 없어요. 어떤 선택이 절대적으로 더 우월하거나 행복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. 음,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상태가 왜 편안하거나 혹은 불편한지 그 이유를 스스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일 겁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와 다른 선택을 한 사람들의 삶 역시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, 이게 아닐까요?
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. 앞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나 들려줬으면 하는 이야기가 있다면 메일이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